찬미 예수님, 네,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많이 들어오셨네요. 아주. 자, 옛날에 청년 한 명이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는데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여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계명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저는 계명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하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예수님께서 그러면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모두 가난한 이웃에게 나눠주고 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그 청년은 슬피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다고 얘기합니다. 처음 들으시는 말씀이세요? 표정이 다들 처음 듣는 표정이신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렇죠? 예. 부자 청년이라고도 하고 또 청년이라고도 하는데 조금 돈이 많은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갔는데 예수님께서 계명을 잘 지키라고 했고, 예, 잘 지켰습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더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주고 와라. 슬피 울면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왜 슬피 울었을까요? 왜 슬피 울었을까요, 여러분? 돈을 푸는 게 싫어서? 예. 돈을 푸는 게 싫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한번 조금 더 예수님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한번 나가봅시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뭘 하라고 하셨죠? 예, 계명을 잘 지키라고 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계명 두 가지는 무엇이 있습니까? 두 가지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 하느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그 두 가지죠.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최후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장례미사 때 자주 듣게 되는 복음 말씀이죠. 최후의 심판을 보면 나중에 최후의 심판의 가장 큰 기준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너희들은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날 찾아왔고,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거 줬고, 내가 옷 없을 때 입을 거 줬던 사람들이다. 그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최후의 심판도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자, 요한 1서에 가면 요한 사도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 우리 중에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자, 이웃을 미워하는 자는 무슨 쟁이라 그래요? 예, 거짓말쟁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예. 이제 부자 청년이 왜 슬프게 떠나갔는지 우리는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 돈을 남한테 주는 것 때문에 떠나갔다고 생각하는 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내가 계명을 지키지 않았구나. 예. 나는 계명을 지켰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자마자 아, 내가 계명을 지킨 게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부자 청년은 그래서 슬피 울면서 돌아갔던 겁니다. 오늘 일독서에는 아모스 예언자의 예언 말씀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호화롭고 자기가 누리고 싶은 것, 자기가 편한 것, 자기가 좋아하는 것 마음껏 느끼면서 살았나 봅니다. 오늘 일독서 말씀을 보면요. 그런데 또 다른 말씀을 보면 이 사람들은 너무나 호화롭고 자기들밖에 모르고 흥청망청 살았지만 이 사람들 바로 옆에는 집도 채 짓지 못하고 가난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절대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모스 예언자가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부자와 라자로의 비유 말씀도 우리가 너무나 잘 이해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모든 것을 호화롭게 누리고 살아왔던 부자는 어디로 갔어요? 지옥으로 가고, 받지 못하고 얻지 못하고 힘겹게 살던 라자로는 어디로 갔어요? 천국으로 가고. 천국 가고 싶어요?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흑백 논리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머릿속으로 퍼뜩 아는 정확한 결론이 있습니다. 부자가 되면 지옥에 가고 좀 부족하게 못 살면 천국에 간다는 생각은 우리 마음속에 퍼뜩 드는 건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 부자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봅시다. 부자가 누굽니까? 부자, 돈 많은 사람이 부자예요? 아니죠. 돈 많은 사람이 지금 아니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돈 많은 사람이 부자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바로 부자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남에게 베풀지 못하고 남에게 나눠줄 수 없는 욕심이 많은 그 누군가일 겁니다. 그렇죠? 물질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적으로든 욕심이 너무 많은 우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면 자신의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기가 고집이 너무 세고 내가 생각이 너무 강하고 주장이 너무 강하면 다른 사람과 대화할 수 있어요? 대화하기 어렵거든요. 자기 생각 속에 빠져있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우리 욕심이 많은 우리 자신의 모습, 또 내 생각이 너무나 나에게 집중되어 있는 하나만 바라볼 줄 모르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으면서도 남들이 나에게 부자라고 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예, 아까 8시 미사 때 남들이 나보고 부자라고 하면 다들 좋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부자라고 하면 좋아요. 근데 욕심이 많은 나에게 남들이 욕심쟁이라고 하면 좋아요? 안 좋죠. 내 생각이 너무나 뚜렷한 나에게 남들이 나보고 고집쟁이라고 하면 좋아요? 똥고집이라고 하면 좋아요? 안 좋습니다.
여기 오늘 일독서에서 아모스 예언자가 제발 너희들 정신 차려라. 니네 몸에다가 향유나 바르고 포도주나 먹고 있는 상아로 만들어진 그런 의자 위에서 행복하게 니밖에 모르면서 살고 있는 이 사람들아, 라자로 한번 돌보지 않고 호화롭게 자주색 옷을 입고 또 무슨 옷을 입은 그 부자야. 바로 우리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돈이 많아서가 부자가 아니라 내 욕심 안에 똘똘 뭉쳐있고 내 생각, 내 고집 안에 똘똘 뭉쳐있는 바로 우리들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면 오늘 이독서의 말씀을 우리가 아무리 읽어도 좋은 말씀이긴 한데 내 마음속에 들어오지 않는구나 하면서 탄식할 겁니다. 오늘 이독서의 말씀을 읽는데 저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독서 말씀을 보니까 뭐 좋은 말씀은 다 있어요. 의로움, 신심, 믿음, 사랑, 인내, 온유를 추구하십시오. 믿음을 위해 훌륭히 싸워서 영원한 생명을 차지하십시오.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흠없이 계명을 지키면서 사십시오. 이 얘기를 들었는데 제 마음속에 큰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아, 나도 부자구나. 나도 내 욕심 속에 똘똘 뭉쳐있구나. 나도 내 생각만 다른 사람에게 관철시키려고 하는구나. 이 말씀이 안 들어와서 다시 디모데후서 1장 이 말씀 앞에 있는 말씀을 읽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써놓고 있네요. 그래서 다음에 이 말씀이 나왔네요. 디모데후 1서 6장 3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잠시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건전한 말씀과 신심에 부합되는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면 그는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논쟁과 설전에 병적인 열정을 쏟습니다. 이러한 것으로부터 시기와 분쟁과 중상과 못된 의심과 끊임없는 알력이 나와 정신이 썩고 진리를 잃어버린 사람들 사이에 번져갑니다. 그들은 신심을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으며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습니다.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자들은 사람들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리는 유혹과 올가미와 어리석고 해로운 갖가지 욕망에 떨어집니다.
내가 믿음이 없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계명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걸 모르는데 사랑과 온유와 의로움과 이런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다가오겠습니까? 내가 믿음이 없다는 걸 알아야 해요. 내가 지금까지 계명을 지키지 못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부자 청년이 슬피 울면서 떠나간 모습이 오히려 더 훌륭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난 떠나지도 못해요, 여러분. 지금 우리 다 떠나지도 못하고 가면을 쓰고 사는 거예요. 차라리 부자처럼 울면서 떠나면 나아요. 마치 믿음이 있는 것처럼, 마치 나는 계명을 잘 지킨 것처럼 거기 거짓된 모습으로 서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신앙을 살아가기 위해서 바로 하느님의 계명이었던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이나마 노력할 수 있는 것은 결국 이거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기대를 해왔다면, 서로 서로에게 기대를 해왔다면 이제 좀 그 기대를 집어치우고 서로에 대해서 희망을 더 가집시다. 기대와 희망은 굉장히 같은 것 같지만 달라요. 기대에는 뭐가 따라옵니까? 뭐가 따라와요? 실망이 따라와요? 네, 실망이 따라오죠. 또 뭐가 따라옵니까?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면서 기대하면서 뭘 원해요? 나중에 뭔가 그래도 나한테 뭔가 주어질 걸 원하죠. 기대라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순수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내게 뭔가 떨어지기를 늘 바라는 게 기대입니다. 근데 희망은 기도를 동반합니다. 불가능할지도 모르는, 아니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내 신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고자 한다면 우리 이제 기대를 넘어서 희망하는 삶, 그것은 곧 기도하는 삶으로 이어지기를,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용기를 내시고 더 행복한 희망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오늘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